조식 먹으러 가볼게요. 아, 추워. 입김 나와.
아, 이거 다 들어구나.
좋다. 왜 눈 안 와? 기념품도 팔아요. 조식입니다. 빵, 요거트, 밥, 오믈렛, 이것저것 많이 담아왔어요. 이거는 메이플 시럽이랑 마가린이 들어있는 거래요. 똑똑해. 얘는 딸기잼이랑 마가린. 빵도 다 태웠어요. 커피 뽑는데 어버버 해가지고 옆에 외국인이 알려줬어. Good morning.
눈이 안 오잖아.
부정타게 계속 저 노래 부르고 있어. 예쁘다.
예쁘다.
진짜.
눈 많이 왔다. 눈 와라.
응, 눈 와라.
좀 근데 흐리 눈이 오고 있어 저기서. 맞지?
응.
그렇지 않아?
응. 약간 저쪽에 눈구름이 이렇게 오면서 저기 눈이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빨리 일로 와라.
응, 저기는 지금
왜 해가 뜨냐고. 왜 해가 뜨냐고요.
눈이 안 오잖아.
짜증나. 갑자기 또 <laughs> 눈 올 날씨예요. <laughs> 눈이다, 드디어 눈이 옵니다. 많이 오는데요? 아, 너무 예뻐요, 진짜. 내가 이거 보러 왔는데. 끼야! 너무 예쁘잖아. 와, 눈이 진짜 마지막. 드디어 와요. <laughs> 이렇게 계속 녹이고 있어요. 온천수로. 신기하다. 절로 가지?
신기하다, 물 나오는 거 봐.
그러니까 엄청 신기하다.
어, 그니까.
<laughs> 박구씨 눈사람 됐어. <laughs> 박대기 기자야?
아, 박수이다. 좋아?
드디어 눈이 와요.
<laughs> 차.
미쳤어. 와. 근데 확실히 도로는 진짜 안 온다. 봐봐, 중앙선에 물 나오는 거 봐.
신기술이야.
<laughs> 아, 신기하다.
와, 너무 예뻐. 와, 감성.
예쁘다. 감성 터진다.
응.
어제 저기잖아. 아, 예쁘다. 차. 아, 미쳤다.
여긴 에치고유자와역 버스 정류장이에요. 사람들이 다들 어디로 어디로 가는지 바쁩니다. 눈이 많이 와요. 대박, 대박, 대박. <laughs>
몇 년 만에 눈 보는 거야? 몇 년 만에 눈 보는 거야?
이렇게 오는 건 난 지금 기요츠 협곡을 가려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10시 반에 온대요. 아무도 안 갈 줄 알았는데. 이건가?
좀 기다렸다 가야지.
응.
発車まで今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너무 예쁘다. 돌아올 수 있을까요? 폭설이 내리고 있어요.
오케이.
어? 그니까.
미쳤다. 이쇼리가 원하는 눈의 세상으로 왔어. 어? 와, 이쁘다. 와, 미쳤다. 와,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와, 응? 그니까.
안 미끄럽다.
미쳤다. 진짜 쓰보이다.
세상인데 그냥? <laughs> 와, 엄청 뽀송한 눈이야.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기요츠 협곡.
이슈리가 제일 원하던 풍경이다.
진짜 말도 안 돼.
날씨도 안 추워.
응. 지금 이렇게 해서 더워. 와, 와.
와, 예쁘다. 저 폭실폭실 포슬포슬한 눈. <laughs> 바보야. <laughs> 털어. 털어줘요.
아니, 저 빈약한 바퀴로 어떻게 이게 가는 거야?
그니까 키요츠 협곡이겠지 뭐. 아닌가. <laughs> 까막눈은 몰라요.
아닌가, 까막눈 모르겠어요. 맞지? 미친나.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데 사람들이 많은 것도 신기하고.
그거 아니야?
와, 이게 진짜 맞나요? <laughs> 대박. 키요츠 협곡 도착. You're here. 와, 겁나.
길지?
오, 60분 걸린대. 여기 키요츠 협곡 안에 왔어요. 와, 무섭다더만.
어. 소리 난대.
귀신 소리?
어.
무서워. 무서워.
뭐야 이거? 휴면소는 아니야?
무서워.
응. 이게 여기까지 빨라? 존나 부럽다.
아니? 혼자 오면 심장마비 걸리겠어.
색깔 봐. 아, 예쁘다. 어우, 너무 안 무섭다.
무섭다.
응.
그러니까 둥둥둥둥둥.
맞아.
극기 훈련하는 한국인들.
아, 이거.
와!
아, 이거.
대박. 여기지.
아, 좋아. 아, すごい。すごいね。 아, 좋아, 좋아.
아. 따라쟁이.
그러니까 빨리 싸매. 놀러와서 극기 훈련하는 한국인들.
저리 저리 바꾸시죠.
응.
아직 한국인들 한 명도 못 봤습니다.
<laughs> 진짜 무서워요. 이게 뭐야. 근데 우리가 더 무섭다. 도둑 같아. <laughs> 근데 진짜 터널이 길다, 맞지?
볼까?
응. 응. 와. 슝슝슝슝슝슝. 응?
뭐야?
키요츠 협곡.
<laughs>
진짜 또 언제 보겠네.
그냥 많이 담아놔야 돼.
와. 와. 아이스크림 먹자. 아이스크림. 이 추운 날 아이스크림 먹기.
있지?
눈이 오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맛있겠네.
찐빵 찐빵.
빵.
고기 찐빵. 응.
더 예뻐?
응.
내 가방. 카메라에 안 담겨.
진짜.
꼭 눈으로 봐야 돼.
맞아. 꼭 눈으로 보러 오시래요. 박구슈리가 카메라에 안 담긴대요.
네, 꼭 보러 오십시오. 네, 좋다.
근데 진짜 카메라에 안 담긴다.
도쿄 근교에 맞지?
응.
신세계다, 신세계. 진짜.
먹어봐, 무슨. 응. 머리 한번 쑥 넣어봐. 그 모자 썼으니까.
맛있는데?
맛있어? 또 먹어.
약간 짭짤하다.
짭짤해? 소심하게 해. 쑥 넣어봐. 어?
싫어.
응? 금쪽이 같아. 좋아?
응. 헤어나 켜줘.
잠깐만. 아, 이쁘다.
못 찍었어. 아이스크림 푸기.
이것도 집에 못 들어가네. 무슨 생각하면서 걸어요?
힘들다.
힘들어?
응.
이제 안 재밌어?
재밌긴 해. 좋아.
좋지? 눈에 가득 담아놔. 좋다. <laughs> 다 왔습니다.
다행입니다.
아, 우리는 버스 타러 가봅시다. 시간 딱 맞춰서 왔어.
진짜. 제설차 멋지다. 동화 같아.
눈도 진짜 뚫어로 내리고.
어. 너무 예쁘다. 나중 되면 우리가 여기 있었나 싶을걸?
왜?
맞지?
그 꿈 같지?
어. 꿈 같아. 꿈 같아요. 우리의 버스 정류장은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laughs> 뭐야? 저거 몇 시 차라고 저렇게 됐노?
몇 시에 와? <laughs> 응.
어? 파묻혔는데?
버스 시간을 잘못 알아가지고 우리 지금 고립됐어요. 집에 못 간다. 어떡하냐. 눈 겁나 오는데. 눈 나라에 갇혔어요. <laughs>
먹자, 맥주 먹자.
콜택시를 부르는 정유슈리.
여기 키요츠 협곡 앞에 식당인데 우리 성령버스도 시간 미루는 거 도와주시고 콜택시 안 오는데 콜택시도 불러주시고 아주 친절한 곳입니다.
다행이다. 덕분에 간다.
처음 타보는 일본 택시. 지금 고립될 뻔했지만
잔혹동화 탈출.
도와주셔가지고.
그래도
눈의 세상, 눈의 세상 찍게.
5,000명 꽂이 저래 가라.
진짜
어떻게 내려?
내 발길이네. 힘들었던 <laughs> 오늘.
아, 그래도 추억이다, 슈리야. 맞지? 언제 택시비를 85,000원 내고 타보겠어?
그래? 안 가고 싶은 거야?
시골길은 도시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맞지.
못 간다고 못 간다. 아, 돈도 안 냈는데
9월인가? 내일 내야 돼.
지금 돈 안 냈잖아.
내일 내야지. 따라라란 따. 우와! 아, 미쳤어. 바꾸슈리야. 우와. 대박이에요. <laughs> 아, 미쳤어.
눈이 오고 있어. 빨리 물 맞자.
대박. 따라라라.
아, 여기다 해야지 되네.
응.
아, 알았네. 그래도 이게 어디야?
아야. 우와.
안 좋은 게 어디야?
<laughs> 우와. 아, 그래도 너무 좋다.
아니, 방 안에 이런 게 있는데. 나와봐.
하이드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데를. 와.
여기네 식당. はい。
日本酒とアルコールソフトドリンク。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日本酒酒볼까?
이건 주.
お醤油こちらでございます。
はい。そういう간장. 응. 오늘의 메뉴. 홍사마요. 일본어가 안 돼가지고요. English 메뉴를 주셨어요? 일본인 같은데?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大丈夫で。
눈보라치는 밤에
순서대로.
바로 갓 지은 밥이 아니라서 아쉽지만.
뭔가 밥 달죠?
응. 고마워.
Thank you.
자, 먹어봅시다. 저 이제 잘했어.
난 여기다 먹었어.
저 사케 잔 도쿠리 겁나 예뻐요.
어.
응. 겁나 예뻐. 맛있겠잖아. <laughs> 맛있어요?
네. 이슈 좀 해서 저기 멀리 갖다 놨어.
사케도 짠 해봅시다.
예? 아, 잔 미쳤어. 오늘 딱 눈 보고 왔는데 딱 눈잔이야.
눈잔. 밥에 오징어인가? 연어?
맛있다.
돼지고기? 자무시간 이제 나왔어요.
너 아직 계속, 계속 웃어, 우리만 보면.
먹어봅시다. 응.
안녕하세요. 도쿠리, 한잔 받으이소.
응. 자작.
쩔쩔쩔쩔쩔.
눈이에요, 눈. <laughs> 귀여워. 밖에 폭설경보. 딸기.
헬기는 뭘까?
노란 색깔 키위? 아닌데.
그냥 홈브루스?
고구마? 신기하게 신발을 벗어야지 다닐 수 있고.
가라오케 게임장도 있어요. 우와. 바쿠슈리야, 우리 여행에 쓴 돈을 생각해. 눈 사케를 눈을 맞추고 있습니다. 눈 녹는 중. 바쿠슈리가 지금 저러고 놀고 있는데 나한테 몽고탄면 끓여오래요. 맛있는 매우 스프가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신기합니다. 난장판. 몽고탄면에 뭐 반숙 너무 맛있대요, 박고슈리가. 눈 사케랑
눈 사태가 나?
<laughs>
그죠? 저 다 떨어질 거 아니야? 내가 방금 떨궜는데 다시 구멍 쳤어.
뭔데? 아, 근데 지금 불빛에 봐봐. 너무 예쁘다. 맞지? <laughs>
그리고 언젠가 또 떨어지겠다.
와.
아,
와.
일로구나. 쌓이는구나. 현실적이다.
항상
음.